안녕하세요. 차파는 사람들 홍MC 인사드립니다. 요즘 차량들을 보면 페이스리프트 혹은 풀 체인지되어 출시되는 신상들이 많죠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신상입니다. 극강의 컨셉으로 나타나서 전국적으로 엄청난 검색량과 관심을 독차지하고 있는 차량, 바로 기아 k 팔입니다. 사전 예약이 역대 일 위라고 할 만큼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차량이죠. 그만큼 수요는 많지만 공급 물량이 부족합니다. 전면부 디자인부터 너무나 강렬합니다. 그릴이 범퍼와 일체형으로 참신한 시도를 시작했지만 실제보다 더 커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. 본닛도 길게 빼서 독일 차량처럼 웅장한데요. 홍쇼핑을 통해 구매하시는 고객님들에게 더욱더 좋은 혜택 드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. 프리미엄 썬팅, 유리막, 피피에프, 그리고 하이패스, 블랙박스, 오 종의 트렁크 가득 사은품 준비했고요. 현재 준비되어 있는 차량은 이 점 오, 삼 점 오 가솔린 차량 준비되어 있고 가격은 삼천이백칠십구만 원부터 사천오백이십육만 원까지 등급 또한 총 아홉 가지로 나뉘어서 출시되었습니다. 국산 차량이니만큼 프로모션은 없지만 차 파는 사람들에서는 수요가 많은 이 기아 k eight 차량 가격대별로 또한 트림별로 확보해 빠르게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. 차량을 구매하실 때 목돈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오늘 홍쇼핑에서는 초기 비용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, 만기 시 차량을 인수해야 하는지 또한 반납을 해야 하는지, 재리스, 재렌트를 해야 하는지 또한 만기 시 고객님들의 상황에 따라 선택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마저도 새 차를 선택하는 합리적인 기준이 될 수 있죠. 저희 홍쇼핑과 함께 한다면 차량을 유지하면서 얻을 수 있는 혜택들이 굉장히 많이 쏟아집니다. 귀한 차량이니만큼 최대 프로모션 적용 및 원하시는 색상을 얻기에는 빠른 결정이 필요합니다. 추가적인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상담 주시면 됩니다. 쇼핑은 이럴 때 하는 겁니다. 상담 또한 이럴 때 하는 거고요. 홍쇼핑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. 지금까지 홍쇼핑의 홍엠씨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